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신발 영상입니다. 여름 룩북 영상은 하울 영상 포함해서 한 3개? 두세 개 정도 올렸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름 신발 제품을 좀 한 번 더 찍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켜게 됐고, 사실 여름 신발이 생각보다 스펙트럼이 넓거든요. 되게 다양하게 많아서 좀 옷이 가벼워질 때는 신발로 포인트를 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엘리자베스 스튜어트 제품이랑 함께 영상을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진심으로 신을 수 있는 제품들 위주로 골랐기 때문에 구독자 이벤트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어쨌든 실제로 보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이런 이벤트가 좀 소소하게라도 좀 있으면 진심을 다해서 추천하는 제품들이니까 같이 공유를 하는 게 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플랫폼 피셔맨 샌들입니다. 전체적으로 딱 스킨을 했을 때 바로 눈에 들어왔던 제품이 이 샌들이에요. 여름 하면 또 샌들이잖아요. 또 샌들 하면 피셔맨. 되게 많이 보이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어떤 룩에 매치를 해도 쉽게 코디를 할 수 있는 좀 포멀한 디자인을 가진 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천연 소가죽으로 만든 제품이고 화이트, 블랙, 라임, 핑크, 실버 이렇게 5가지 컬러로 나옵니다. 사이즈는 225부터 250까지 나오는 제품이거든요. 보통의 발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정 사이즈 230으로 보통 구매를 하는 편이라 그냥 정 사이즈로 신어봤는데 가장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엄청 고민을 하다가 화이트로 선택을 했어요. 좀 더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화이트랑 블랙 배색이 너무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받아보면 이게 완전 백 화이트라기보다는 크림 컬러가 한 방울 추가된 아이보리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이 outsole, EVA non-slip 고무창이 정말 정말 편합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무게가 나가나 싶었는데 실제로 신어보고 들어보면 정말 정말 가벼운 신발이거든요. 어느 정도 굽높이가 되는 신발이기 때문에 저처럼 키 작으신 분들이 신기 너무너무 좋고 코디에 한계가 딱히 없는 샌들이라서 여름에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 놀러 갈 때도 출퇴근할 때도 정말 자주자주 신을 수 있는 샌들이 아닌가 싶어요. 가죽도 가죽이지만 이렇게 볼록하게 쿠션이 들어가 있는데 정말 착화감이 너무너무 좋고, 사실 신고 벗고 할 때 이렇게 버클을 푼다는 거는 진짜 되게 번거로운 일인데 찍찍이 형태로 바로바로 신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된 이런 것도 되게 센스죠. 여름에 가지고 있으면 정말 뽕 빠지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 피셔맨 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제품은 리뷰도 되게 많은 제품이고 스테디하게 매년 잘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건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었어요. 이런 피셔맨 샌들에 좀 도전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이 플랫폼 피셔맨 샌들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도 피셔맨 샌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엘리자베스 스튜어트가 진짜 이런 피셔맨 샌들 너무너무 잘 뽑는 것 같아요. 피셔맨 샌들 맛집이야.
너무너무 잘 뽑아요. 이 제품은 아까 제품이랑 살짝 느낌이 다르죠. 클래식한 무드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여성스러운 무드도 살짝 느껴지는 그런 피셔맨 샌들인데 똑같은 내구성 좋은 천연 소가죽인데 이 크로코 느낌의 가죽이 클래식한 무드를 조금 더 up시키는 것 같아요. 225부터 250까지 나오는 제품이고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저는 블랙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프론트에 보시면 살짝 T자 형태로 내려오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여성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 버클 디테일은 이 고리에 끼워서 오픈 클로징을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미끄럼 방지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거든요. 여름에 비도 많이 오고 하는데 비 오는 날 신어도 문제없는 그런 샌들이에요. 그리고 이런 느낌의 클래식한 피셔맨 샌들은 발도 되게 이뻐 보이게 만드는 신발인데 겨울만 빼면 진짜 다 신을 수 있는 신발이거든요. 가을에는 또 삭스랑 매치해가지고 트렌치코트에 입으면 진짜 너무너무 이쁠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코디를 못한 게 지금 너무 아쉽기는 한데 반바지를 매치해줘도 너무 이쁠 것 같고 가을에도 너무 이쁘게 뽕 뺄 수 있는 디자인이다. 평소에 입는 옷들이 조금 더 슬랙스 쪽에 가깝거나 스커트를 믹스 매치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경우에는 이 와니 피셔맨 샌들 정말 추천드릴게요. 이 두 개는 진짜 평소에 입으시는 스타일에 따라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전 너무 추천을 하기 때문에. 다음은 너무너무 귀여운 플랫을 준비했어요. 리본 메리제인 플랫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진짜. 여름에는 또 실버 아이템 하나쯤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 플랫은 실버로 가지고 왔어요. 아이보리, 블랙, 실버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사이즈는 255까지 나오는 사이즈예요. 제가 230 정 사이즈를 신는다고 했잖아요. 이 제품은 작게 나온 편이라서 반업을 했던 거거든요. 저처럼 발이 좀 쉽게 붓는다 하시는 분들은 반업보다는 한 사이즈를 그냥 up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230 정 사이즈를 신는데 240 정도는 신어야 좀 편하게 신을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플랫입니다. 각져 있는 부분이 아예 없거든요. 발등부터 발 뒤꿈치까지 이렇게 심지가 거의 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발 뒷부분에는 이렇게 밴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신축성이 되게 좋은 밴딩을 사용을 했습니다. 살짝 자글자글한 느낌의 이런 텍스처도 있기 때문에 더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비 오는 날이나 미끄러운 곳에서도 문제없이 착용할 수 있도록 outsole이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요. 여름에는 진짜 이 미끄럼 방지 outsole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되게 동그란 느낌의 라스트를 사용해서 그냥 봤을 때도 귀여운데 이거는 막상 신었을 때 진짜 너무 귀여워요. 반팔 티셔츠에 그냥 데님 팬츠 딱 하나만 입으면 약간 밋밋해 보여서 우리가 실버 액세서리를 믹스 매치 하잖아요. 그때 좀 간편하게 옷을 입고 신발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진짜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리본 포인트가 너무 러블리해 보이지 않나요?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그리고 다음은 이 뮬도 진짜 제가 보자마자 반했던 제품이거든요. 여름에 신기 일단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 제품도 사실 봄, 여름, 가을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거든요. 전체적으로 가죽이나 이런 밸런스들이 약간 여성스럽고 섹시한 무드가 가미돼가지고 진짜 유치해 보이지 않는 그런 리본 뮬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가 총 4가지 나오거든요. 아이보리, 블랙, 실버, 레드. 이 제품 사이즈는 225부터 250까지 나오는 제품이고 저는 이 제품도 똑같이 정 사이즈 230으로 선택을 했어요. 진짜 편하게 신었는데 구두라고 느껴지기에는 로우한 굽이라서 구두에 그렇게 적응한 발은 아닌데 그럼에도 이 정도 굽은 진짜 편안하게 신을 수 있겠더라고요. 이런 클래식한 무드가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고 크랙감 살짝 느껴지는 광택 있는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멋스러워요. 미끄럼 방지가 이렇게 라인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편이에요. 조금 더 미끄럼 방지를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팔거든요. 붙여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딱 신으면 이렇게 적정하게 딱 발에 맞춰서 늘어나기 때문에 까지는 거 하나 없이 너무너무 편안하게 착용을 했던 뮬이고, 그리고 이 제품의 리본 디테일이 본연의 가죽을 그대로 썼던 리본이기 때문에 딱 통일감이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굽 높이도 너무 적당한 굽 높이라서 데일리로 너무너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여름에는 실버랑 레드가 제일 인기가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컬러는 한번 비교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가볍게 느껴지지만은 않는 뮬이기 때문에 친구들 만날 때나 dress up 할 때도 맞춰줄 수 있는 착용감도 좋았지만 활용도도 되게 좋은 뮬이에요. 너무너무너무 추천합니다. 마지막 제품은 카일리 스트랩 샌들입니다. 지금까지 봤던 4가지 제품보다 훨씬 더 여성스러운 무드가 강한 샌들이거든요. 조금 더 dress up 했을 때 맞춰줄 수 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는 225부터 250까지 나오는 제품이고 컬러는 아이보리, 블랙, 그리고 étaupe 컬러가 있습니다. 이 étaupe 컬러를 사용한 게 진짜 센스인 것 같아요. 이번에 레인부츠도 제가 étaupe 컬러로 샀었거든요. 성숙한 느낌이 나면서 살짝 분위기를 좀 낮춰주는 느낌이란 말이죠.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무드에 맞게 étaupe 컬러를 출시를 했더라고요. 컬러 선정을 진짜 잘한 샌들인 것 같아요. 좀 슬릭스나 이런 셋업 위주로 입으시는 직장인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고, 사선으로 스트랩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발등 라인을 조금 감싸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각진 느낌이 조금 더 엣지를 좀 잡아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굽 모양에 따라서 제품의 디자인도 컨셉이 완전 달라지는데 이런 사각힐을 써가지고 조금 더 트렌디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만든 것 같아요. 230으로 신어봤는데 뭐 발등이라든지 사이즈는 다 잘 맞았는데 발가락이 들어가는 이 부분이 조금 타이트해가지고 반업 정도 size up을 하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발볼이 있으시거나 좀 발등이 있거나 발이 타이트하게 느껴지는 게 조금 불편하다 하실 때는 무조건 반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발등 라인이 조금 더 노출이 되는 편이기 때문에 패디를 딱 해놓고 신으면 너무너무 이쁠 만한 스트랩 샌들이에요. 발 뒤꿈치를 딱 잡아주는 느낌의 스트랩 샌들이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고 신발 자체의 무게도 되게 가벼운 편이에요. 부드럽고 얄쌍하게 보이는 효과도 있어가지고 뮬 스타일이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런 느낌의 카일리 스트랩 샌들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되게 되게 이뻐요. 오늘 제가 준비한 여름 샌들 5가지는 이렇게 끝입니다. 엘리자베스 스튜어트가 벌써 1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앵콜 세일을 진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으니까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나 착용해보고 싶은 샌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그리고 더보기란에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참여 완료니까 많이 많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